데이터 브레이킹 뉴스입니다. 요즘 개인이 쓸 데이터도 모자란 분들이 많다고 합니다.
열흘도 안 됐는데 벌써 데이터가
패드 때문에 와이파이 잡는 것도
왜 이런 요금제밖에 없는 거지? 데이터에 맞춰 쓰는 것도 지겨워. 슈퍼히어로 요금제를 만들어야겠어. 120기가! 야구 중계를 고화질로, 하루 한 편씩 영화도, TV까지 걱정 없이 즐길 수 있겠군. <laughs> 이제 데이터 해방의 시대를 보여주겠어.
아, 왜 항상 데이터가 부족한 거야? 1기가 충전에 15,000원이라니! 어?
걱정은 거기까지! 데이터 주고받기! 가족끼리 11번, 가족이 아니라도 4번까지.
고마워요, 데이터 히어로! 아, 왜 이렇게 안 돼?
아, 와이파이 진짜 패드 요금제를 따로 써야 되나?
말도 안 되는 소리! 스마트 기기도 LTE를 무료로 쓸 수 있다고! 이제 됐어. 지니뮤직 프리! 비디오 포털 프리!
어, 데이터 히어로다!
모두 데이터 걱정에서 벗어나라고!
데이터 히어로다!
내 능력을 원해? 너도 가질 수 있어. 물론 선택은 자유지만.
데이터가 필요해!
당신을 위한 데이터 히어로, 데이터 스페셜 C 요금제. 영화표도 2장 주는 건 알고 있지?